CarZone 채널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영상을 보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미래 모빌리티 리뷰와 최신 기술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CarZone은 자동차, 항공기, 드론, 미래 이동 기술 등 폭넓은 분야의 정보를 쉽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채널로 시청자 여러분이 새로운 모델과 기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깊이 있는 분석과 실제 활용 중심의 설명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MD 구백 헬리콥터의 리뷰와 스펙 그리고 새롭게 적용된 기능들을 자세하게 다루며 이 모델이 어떤 변화와 발전을 이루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MD 구백은 경량 헬리콥터 분야에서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지만 기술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안전성, 효율성, 조작성 그리고 임무 수행 능력에서 대폭 강화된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조용한 비행으로 유명한 NOTAR 시스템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며 회전익 항공기 특유의 소음을 크게 낮추어 도심 환경과 민감 지역에서의 운용성을 강화했습니다. 이번 모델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공기역학적 최적화가 적용된 외관 설계와 복합 소재 기반 경량 프레임입니다. 개선된 구조는 기체 강성을 높이면서도 무게를 줄여 속도, 연비, 기동성을 모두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최신 디지털 항공 시스템을 탑재하여 비행 데이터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했고, 조종사 중심의 터치 기반 인터페이스가 도입되어 더 직관적인 조작성을 제공합니다. 시야 확보를 위한 넓은 캐노피와 업그레이드된 에이치유디는 비행 안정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강화하며 악천후나 야간 운항에서도 높은 신뢰도를 제공합니다. 엔진 성능 또한 향상되어 새롭게 개선된 터보샤프트 엔진은 더 높은 출력과 낮은 진동을 제공하며 부드럽고 안정적인 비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장시간 임무 수행 또는 구조 지원 작업에서 요구되는 내구성과 효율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미션 장비는 구조, 의료, 수송, 산업 점검, 감시 임무 등 다양한 분야에 맞춰 확장 가능한 구성을 제공하며 고해상 카메라, 열화상 센서, 광학줌 장비 등이 추가되어 정밀 관찰과 데이터 수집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객실 내부는 목적에 따라 손쉽게 재구성할 수 있으며 의료 장비 탑재, 구출 장비 적재, 브이아이피 수송 공간 등 다양한 상황에서 최적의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 소음이 줄어 탑승자 편의성이 향상되었고 진동 억제 기술이 추가되어 장시간 비행에서도 피로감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안전 기능에서는 자동 안정 장치, 장애물 감지 경고 시스템, 비상 전력 장치, 강화된 기체 구조 등이 적용되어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도 높은 생존성을 제공합니다. 통신과 항법 장비 역시 최신 기술로 업그레이드되어 팀 단위 임무 수행 시 실시간 데이터 공유와 정확한 위치 기반 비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환경 기준에서도 연료 효율 개선과 배출가스 감소가 이루어져 미래 항공 운송의 지속 가능성에 부합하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이천이십육 MD 구백은 민간 임무, 공공지원, 산업 작업 등 다양한 영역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경량 헬리콥터 분야에서 새로운 기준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도 CarZone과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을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미래 기술 리뷰와 신모델 분석을 전해드리겠습니다.